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대우조선해양에서 그 영국 군함 사업에 참여의 길이 열렸다는 아주 그 기쁜 소식입니다. 아, 영국 잠수함 사업을 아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국 해군은 이조 원이 넘는 차세대 군함 건조 계획을 아, 공식 발표를 했고, 아, 군함 건조를 그 자국 조선소가 아, 건조 시에는 그 예산이 그 초과가 되어 해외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것으로 확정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선양 및 그 발주 척수는 신규 항공모함 지원선입니다. 아, Fleet Solid Support라는 그 에프에스에스 선박입니다. 아, 발주 규모는 세 척이 되겠으며, 아, 영국 해군이 지금 예산을 아, 투입할 그 예정으로 있는 것은 약 이십억 불, 아, 한화로 약 이조 이천육백억 원에 해당하는 아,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. 아, 특기사항입니다. 아, 영국은 그 전투함의 경우는 그 자국 조선소에서 반드시 그 건조를 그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나 그 이번 발주 예정인 그 에프에스에스는 비전투함으로 해외 조선소도 입찰이 그, 아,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영국도 코로나십구로 경제가 위축되어 있어 건조 사업 취소 우려를 그 해외 조선소 입찰 참여 허용으로 아, 방향을 그 선회하면서 본격 입찰을 아, 내년 초에 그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영국 내부에서는 어, 기술 및 그 영국인이 그 일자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아, 영국 조선소 건조를 어, 계속 요구하고 있는 중이라고도 합니다. 아, 아울러 그 대우조선해양은 이천십이 년 영국 해군이 발주한 군수지원함 네 척 중 한 척을 아, 영국이 아닌 그 해외 조선소로는 유일하게 그 수주한 그 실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영국 군함 사업이 그 내년에 그 발주가 시작된다면 아, 대우조선 해양에서는 아, 좋은 그 기회가 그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그 내년 초에 아, 영국 그 군함 사업에 그 대우조선이 그 반드시 그 참여를 그 할 수 있도록 아, 기원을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